로마서 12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심을 내 일하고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 주를 섬기십시오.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환난 가운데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십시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에 힘쓰십시오. 아멘.
신앙생활이란 신앙을 하며 생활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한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구원 약속인 복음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내 삶의 모든 죽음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것이고, 생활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 속에 들어가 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구원 약속인 복음이 실제임을 증거하고 증명해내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결국 신앙생활이란 복음을 믿고 의지하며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구원의 능력을 증거하고 증명해내는 삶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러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우리들이 실제로 결단해야 할 몇 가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생활과 신앙에 대한 우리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열심을 내 일을 하라는 것인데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여기서 열심은 국어사전의 의미와 같이 어떤 일에 온 정성을 다하여 골똘하게 힘씀 또는 그런 마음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열심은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주신 은사대로 온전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심을 내 일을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신앙에 있어서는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 주를 섬기라고 명령하시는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이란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 삶에 문제가 찾아왔을 때 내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무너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오롯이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결단이 바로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생활과 신앙에 대한 우리들의 자세입니다. 여러분의 생활과 신앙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이신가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에 나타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들이 생활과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생활에 열심을 내고 신앙의 뜨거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하다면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의 기쁜 소식은 내 삶을 통하여 세상에 반드시 선포될 것이고 이를 통하여 세상은 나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생활과 신앙이 온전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결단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생활은 주어진 은사대로 쓰임받게 될 것이고 우리의 신앙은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열심을 내 일하는 것이고 성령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주를 섬기는 것일까요? 12절 말씀을 보면 죽음이라 말할 수 있는 내 삶의 문제 앞에서 복음이 실제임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소망을 가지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또한 환난과 아픔과 고통 앞에서 당장은 어렵고 힘들겠지만 하나님의 구원 약속인 복음이 실제이고 구원은 반드시 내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의 고난과 시련은 내일의 평안과 기쁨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내가 바로 서게 될 때 비로소 가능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보면 내 주변에 나와 같은 어려움과 아픔을 겪었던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미 내가 경험했던 아픔과 고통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나아가 내 주변 사람들을 넘어 멀리 나그네들에게도 내가 먼저 찾아가 대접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열심을 내 일을 하는 것이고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 주를 섬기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이 이와 같아야 합니다. 내게 주신 은사를 무시하거나 낭비하지 말고 은사대로 쓰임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삶과 신앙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대로 쓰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명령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과 신앙이 온전해야 하는데 하나님, 열심을 내 내 은사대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또한 성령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붙들리라 다짐하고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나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를 봅니다. 지금 이곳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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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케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